예수와 함께한 아침 365일 큐티 5월 24일 연단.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신명기 32장 10절에서 12절 말씀. 100만 명 중에 하나. 백성학은 사람들에게 모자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가 회장으로 있는 영암모자는 연간 1억 개의 모자를 만들어 70여 개 나라에 판매하는 말 그대로 모자 전문 회사입니다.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경기도 부천에 본사를 두고 10개국에 17개 공장을 돌리며 세계 모자 시장을 35%나 점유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수익의 3분의 1을 사회에 환원하는 원칙이 살아있는 기업으로 성공한 중요한 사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영암모자는 앞으로도 수익의 3분의 1은 사회에 환원한다는 원칙 아래 JK 파워플랜 프로젝트 등 다양한 글로벌 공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JK 파워플랜은 일본의 민간 기업과 손잡고 전기조차 공급받지 못하는 가난한 세계 오지 마을에 소규모 발전소를 설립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깨달음. 과보호는 사랑이 아니라 파멸로 이끄는 지름길입니다. 적용. 인생의 문제는 성장이 열쇠이듯이 신앙도 성장이 해답입니다. 성장을 하기 위한 장기 계획을 점검해보자. 기도. 주님, 저에게 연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연단을 받을 때에는 훈련이라고 생각하게 해주시고 시험당할 때는 시험친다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